블라이트 점액이요? 오케이. 이거 블라이트 점액 재밌어 이거. 호다다닥 달려가는 게 솔직히 4.4한테는 이런 이동기를 준다는 것 자체가 되게 좋긴 하거든요. 근데 맨날 까먹는 게 도끼 던지려다가 맨날 점액 나가고 그게 좀 개빡치긴 해. 고통의 계곡이면 뭐 그나마 낫다. 그래, 갈축보다 낫다. 무조건 그럼 짝집 스폰 했을 거고 생존자들은. 여기 나올만 했는데 안 나왔네? 뭐야, 호박 깨는 소리? 일로와 이씨. 호박 하나 훔쳐먹고. 뭐야, 스프린트? 아 맞다, 나 점액이지 미친. 이것 때문에 빡친다고 이씨. 맨날 까먹어. 아 조졌어. 까비. 아, 한 대 때릴 수 있었던 건데 너무 아쉬운데? 한 대 좋았고. 아, 아까 한 대 때릴 수 있었는데 개억울해.
살인마 스트리머라고? 그걸 네가 어떻게 알아? 보이지도 않는데. 아, 야끼소바빵이가. 오케이. 그 타타카이 형님 아니라서 다행이네. 야끼소바빵 욕해도. 아, 존나 또 씨발 존나 빨리 또 개사기 스킬 써서 잡았네. 또 개싸가지 새끼 이거.
호다다다다다다다다. 아이고, 4.4한테 느껴보지 못할.
아씨. 아, 또 지랄한다, 또 지랄한다, 또 지랄한다. 또 대도 안 하는 짓 하고 있다. 또 지랄한다, 또 지랄한다, 또 지랄한다, 또 지랄한다, 또 지랄한다, 또 지랄한다. 이 새끼 지랄하는 아무튼 씨발 이 세상에서 제일 좋아요 미친놈 이거.
어디 갔어 얘? 어디 갔냐? 나 부숴주고 갈게요. 이거 혼자서 돌린 거여가지고 이건 좀 부술만하고. 멀리도 갔네 이거. 어디까지 가는 거야?
또 군형으로 또 지랄한다. 또 지랄한다, 또 지랄한다, 또 지랄한다, 또 지랄한다, 또 지랄한다, 또 지랄한다.
까비.
아, 살살 해라 진짜. 매너 게임 해라. 왜 이렇게 비매너 게임 하는데. 이게 낸 거 알지 싶은데. 모르면은 이렇게 하면 안 된대. 아, 몰랐구만. 라인은 항상 확인하지 않나?
아, 잠시만. 이건 좀 각이 안 나오는데? 부서지고. 아이, 그만 도망쳐, 이씨. 아, 나 근데 루인 부서졌네?
이거 각 그냥 항상 나온다 생각해야 돼요. 그러니까 계속 각 나온다 생각해야 돼.
으, 까비. 나 근데 루인 언제 부서졌냐. 너무 슬프다.
아, 이 새끼 존나 치사하게 하네 미친놈. 또 거르고 지랄이고. 아, 이 새끼 존나 개꼬람하게 미친놈이. 지씨 저번에 영등포에 만나가지고 일식 먹고 싶다 해가지고 횟집 갔더만 또 이건 싫다고 또 이자카야집 가고 싶다 해가지고 내가 회 다 처먹었잖아요. 진장갱에다가 나 씨발 가서 횟집에서 돈 다 써놓고 뭐 어디였냐 뭐 가가지고 무슨 뭐 또 야끼소바빵 이런 그 야끼우동 이런 거 사먹고. 아 잠깐만 이거 씨발. 아 씨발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. 야 설마. 아 랜덤팡 진짜 개 뭐 같은 거 씨. 아니 뭐 어떻게 해야 돼 이거. 아이씨.
그렇게 안 하면은 너무 힘듦. 도대체 그런, 아이, 점에 개빡치네? 이거 누가 들라 했어, 이거. 이거 누가 들라 했어, 씨. 이거 맞으려나? 안 돼. 바로 들어. 어? 안 내리네? 데드하드? 좋았고. 좋은데 아직도 안 살렸네? 뭐지? 걸어주고. 야, 아무나 잡을게요. 발소리. 안 내려갔구나, 이 사람. 내려간 줄 알았는데. 백스텝 치고. 하이로? 어디 갔어, 얘? 안 돼. 그렇게 넘으면 데드하드 걸 쓸 거고? 급발진? 없으면 죽고. 점액토구가 기억을 해야 돼. 기억 못하면은 아까 같은 불상사가 일어나요, 그냥.
유튜브 각이 안 될 것 같은데? 되나? 고고 나가면 유튜브 각이다 이거. 못 나갈 것 같은데. 이 야끼소바빵 상대로 애들 버티나 이거. 절대 못 버티지. 도끼 10만 개 던져놓고 이 라인도 월킬 못하면은 이건 뭐 끝났지 이거는. 이거 이래가 되나 님들아. 나온나? 나온나? 안 간다 나는. 또 와살리는데 중국인.
대깨 반응은 좋은데 안 살려요, 님들? 친구가 다 죽어가는데? 이러다 다 죽을 텐데? 어디 갔어, 얘?
어디 갔냐 얘네들? 눈앞에서 놓쳐버렸는데? 몰라, 호박 까먹어. 냠냠.
아, 이런데 막 사이로 던진다니까 미친놈 이거. 자유롭다 이거. 뭐 어떡하냐 이거. 뭐 죽었지 이거. 아니 저번에 뭐 tunneling 한다고 지랄하더만 뭐 tunneling 절대 안 하네 미친놈. 그냥 완전 개 그냥 막 거르네 그냥. 싸움 새끼 이거 또 이제 나중에 또 물으면 아 몰랐어요 이지랄 하겠지. 아 싸가지 없다 진짜.
근데 지금 너콜에도 안 뜨거든요? 애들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. 까마귀 떴다. 나이스 너콜. 아, 요놈 잡으러 갈게요. 생명 치료 다 했고. 이러다가는 다 죽는단 말이야. 백스텝 다시 치고. 오! 야, 끝까지 봤네 이거? 한 대. 아, 이게 판자 미리 내리면 답 없다. 오, 아니 팽맨 잘해. 부숴주고. 팽맨 잘한다? 어디 갔냐 얘 또? 아니 근데 이게 <laughs> 얘 왜 all kill 나지? <laughs> 이 all kill 날 게임이 아니거든요 솔직히 까놓고 말해서. 좋았고. 아 잠시만, 나 근데 이 픽을 못 잡았는데. 아 몰라. 열어주고.
이거 문 못 나갈 거야 아마. 참합시다 그냥. 있다. 씨발 설마. 아 다행이다. 진짜 다행이다 이거. 와 진짜 여러분들 이 이모티콘에 속지 마세요. 굉장히 악랄한 녀석입니다. 솔큐 할 때 그나마 이상 <laughs> 2명 이상 뺍니다. 아니 이러면 게임 되나?
나이스 실력 게임. 아! 아이씨 개방개! 아이 도백!
감사합니다.
아! 아! 아 도깨 던질라 갔는데. 아 혈압 뒤지게 올라요. 아 진짜 미칠 것 같다. 아 네네네 혈압. 아 진짜 미칠 것 같아.
아 쉣.
헬로조 나쁘지 않다. 뭐야 이거 불토 어디 있는 거야? 아! 단판부터가 루인 빼야 될 듯? 이 개망 게임.
찾았다. 근데 팽민이를 나 못 본 듯? 한 대. 그래갖고 너무 빨리 잡았는데? 일단 게이득.
제발. 아, 이런 씨. 개꿀. 뭐야 이거 씨. 자살했나? 이거 왜 이렇게 빨리 죽었어? 자폭병 아니야 이거? 감염된 테란인가?
아 진짜 멈춰라 진짜. 억까 너는. 개빡치네. 아니 이런 게 어딨어요.
지랄하네. 잠깐만. 아, 피자는 좀 먹게 해도 미안하다. 설마. 아, 그 사람이다. 아,
솔직히 별 기대는 안 하거든요. 그냥 하는 거임. 그 뭐냐 20시간 채우면은 뭐 준다 하길래 모르겠네. 이거 돌았네 그냥 한 바퀴? 아닌가? 솔직히 막 기대는 안 함. 왜냐면은 이게 매출 게임이기도 하고. 아니 발소리 이거 왜 안 들려 이거? 넘고. 으 까비.
와우, 나이스. 막 떨어 던지기 나이스. 미스터 비빔소밥빵 정말 죄송합니다. 에?
아 잠시만 좀 조진 듯?
뭐지 이 젤리 터진 소리는?
충전해주고. 이거 좀 많이 조졌는데?
그 사람 맞아요?
안되겠다. 일단 다음 판부터 루인은 없애도록 해야겠다 이거.
아니죠? 아니지 않나요? 이렇게 못한다고? 맞아요? 와, 존나 못한다. 왜 이렇게 갑자기 못해졌지?
너무 무능하구만. 어? 이 루인. Hi. 한 명 더 있는 거 아니야 이거? 일로 와. 아니 씨.
와, 또 약자 집요하게 괴롭히는 거 봐.
이 사람은 그냥 너무
와, 진짜 쓰레기 같은 새끼 이거. 와, 게임 존나 매너 없게 한다.
나를 토끼가 되게 만만한가 봐요?
<laughs> 아니, 왜 이렇게 약자만 괴롭혀? 아니, 터널링 한다며 저번에는. 아, 게임 존나 꼬름하게 하네 이거. 개맘에 안 들게.
저게 구조물이 있을련지 없을련지 모르겠는데.
와, 잠깐만. 비매너 플레이 하지 마라. 꺼져라 미친놈아. 아, 지금 비매너 플레이 한다.
아, 근데 여기 디귿자가 좀 하기가 힘든데. 근데
아이고야, 야, 아깝네. 너무 망설이는데?
어디 갔어 이거? 응? 아윌이구나. 이거는 좀 많이 조진 듯?
아이, 존나 억지 부리네. 씨발, 죄송합니다. 와! 정말 무서워, 정말 무서워, 정말 무서워.
조졌다. 충전해주고. 왼쪽에 발소리?
설마. 아, 이 새끼 이거 또 거른다, 미친놈 이거. 아, 미친놈이다 진짜. 아, 일부러, 솔직히 일부러 한 대 맞아줬는데 이거 또 거르네. 와, 뭔데 이거. 미스터 김야끼소바빵.
아! 근데 애초에 초반에 루인 터질 때부터 그냥 포기했긴 했음. 근데 완전히 게임 망했는데 이거? 어디 감 얘? 여기 나는 안 지나가질 거거든요? 이런 개똥망 게임이 어딨어 이씨. 개똥망 게임 진짜. 아니 생존자는 들어가지고 왜 나는 안 들어가지? 개똥망 게임이야. 아니 진짜 너무 억까야 이거. 여기 있다. 설마 날목 스텔스 하는 건 아니지? 위에 한 명 있고.
저 갈고리 걸고 밧줄로 소작질하는 거 무조건 야끼소바빵이에요. 저거 존나 좋아함. 왜냐면 저거 맞추면 와 하거든요. 그 재미에 방송합니다. <laughs>
걸어주고.
아, 저 나무 때문에 맞을라는지 모르겠다. 죽었고.
아, 또 이런 저런 거 왜 맞아주냐고. 저는 또 와 이지랄하잖아 또 채팅창에서. 야, 저런 거 님들아 저런 거는 안 맞을 수 있는 거잖아요, 그죠? 저런 걸 다 맞아주니까 왁 하는 거지. 아, 저 왜 맞아주냐 저거를 상식적으로.
일로와. 풀어주고. 근데 솔직히 요즘 헌트리스 많이 못 해먹긴 하겠어 진짜. 나무가 너무 많아가지고 맞지를 않아요. 내가 아무리 저격 잘 던져도. 그냥 개 망겜이야 수준. 개망겜 수준. 야, 얘 첫걸 아니었나 이 사람? 죽었고. 문을 안 따는데? 문 따고 있는 거 아니지? 아! 잠시만, 나 도끼 없어.
또 지랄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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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지랄한다. 저 완전 환장이다. 저거. 야끼소바빵이랑 붙을 때 제가 팁 하나 알려드림. 일부러 각 살 열어봐요. 그럼 얘는 멀리서 맞추는 거를 정말 좋아하기 때문에 그걸로 피하면 개꿀임. 일부러 각 열어주면은 좋다고 존나 던짐 이거 또. 저 난리 났다. 저 계속 던진다. 저 씨발 포트리스 하는 것도 아니고 저. 가자.
안 돼. 안 따는 건가? 피하는 건가? 안 돼. 야, 이 사람은 안 잡았거든요? 야, 아우! 조졌다. 도끼가 없는데? 충전해주고. 아이씨, 아울 개빡치네, 이거. 빠진 건가? 뭐야, 이거?
지랄아.
에?
그거 없다. 지랄아. 어?
에?
아, 이 새끼. 절대 안 되지.
아니, 씨, 뭐 어떻게 돼가고 있는 거야, 이거? 개빡치네. 으, 아윌 개싫어. 호박이나 먹자. 얌.
내가 갈게. 우리 둘 다 빠졌어?
아 진짜 뭐 끝났으면 씨발 끝내면 되지. 존나 추잡하게 하네 게임. 씨. 아 잘못 똑같다. 씨. 오 나이스. 아 또 이거 집에 가는 길에 또 개추잡하게 또 던지대 봐요 님들아. 씨발 제발. 지랄아 그거 없다 지랄아. 어? 아 이 새끼 절대 안 되지. 아윌 개싫대요. 저 좀 느낌 있대요. 그럼 가서 물어보면 되지.
방금판 4시. <laughs> 아, 뭐야. <laughs> 아, 설마. 이제서야 뭔가 다 이해가 되네. 어쩐지 뭔가 이상하더라.
<laughs> 이 새끼 이거 귀엽네.
뭔가 다 이해가 되네.
이 새끼 귀엽네. 좀 꼬롬하게 하시네요. 나가자. 아니 존나 꼬롬하게 해. 아무튼 약자만 존나 괴롭혀 그냥 미친.
<laughs> 아니, 나 몰랐어. 나 어쩐지 잘하더라. 어쩐지 뭔가 느낌 싸하더라. 뭔가 누가 닉 변하고 그냥 다른 사람인가 했는데, 아, 응삼이 형이었구나.